하나님의 회복의 은혜의 말씀이 계속해서 어제 이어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쭉 읽다 보면 어, 북이스라엘에 관한 지명들이 많이 나옵니다. 사마리아도 그렇고 또한 이스라엘이라는 이 자체, 또한 에브라임이라는 이 표현 또한 북이스라엘이죠. 예레미야가 복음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곳은 남유다 땅입니다. 북이스라엘은 이미 멸망한 뒤이지요. 그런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에 관한 말씀을 먼저 하신 것은, 그 지명들을 포함한 것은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이미 어찌 보면 남유다의 백성들 자신 속에는 잊혀진 지명, 잊혀진 상황, 나라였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서부터도 이미 하나님께서는 완전하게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그러한 은혜가 이 북이스라엘의 땅들을 표현하는 이 말씀 속에서, 이 단어들 속에서 들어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는 바로 이렇습니다. 단순히 내, 내 자신뿐만 아니라 내 이전의 것들, 또한 나와 관계없는 것들, 때로는 나와 원수된 것들까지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회복을 노래하면서, 회복을 간구하면서 단순히 이 현상뿐만 아니라 이 나라 이 땅뿐만 아니라 어찌 보면은 우리의 북녘 땅 아니면은 잃어버린 영혼들까지 함께 주님께 간구해야 되는 것은 그 회복의 은혜에 나, 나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잃어버린 모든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가, 은혜가 그 가운데 있기 때문이지요. 그것이 진정한 회복입니다. 나만 회복된다고 해서 그것이 진정한 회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땅이 다 회복되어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위해 또한 우리 수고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안타까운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십구라는 상황 속에서 피치 못해서 살아야 되는 삶의 모습 가운데 도리어 더 아픔을 당하고 고통당하는, 우리보다 더 심한 어려움 속에 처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자연환경이라는 것이지요. 아마 뉴스를 통해서 이러저러한 소식들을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서 일회용품의 사용이 더 많아지고 그로 인해서 폐쓰레기라, 폐플라스틱이라든지 일회용품 이런 것들이 버릴 곳이 없을 정도로 이 땅 곳곳에 많이 생겨났다라는 것이지요.
코로나십구라는 것이 인간의 어리석음으로 인해 용, 또한 죄악 때문에 인해 발생한 질환인데, 이것이 또한 도리어 자연에게 더 큰 고통으로 다가오고 있는 이 현실 앞에서 우리가 회복을 노래한다면, 회복을 간구한다면 우리 또한 그 누군가를, 그 어떠한 존재들을, 상황들을 회복시켜 나가는 노력이 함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자연환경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어떻게 회복시켜 나갈 것인가도 함께 노력하는 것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말씀 우리는 분명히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회복의 은혜가 어떠한 것인가, 우리 함께 본문을 좀 본문 가운데 일부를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과 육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과 육 절입니다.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아멘. 무엇보다 어떤 모습이 나타납니까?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수고한 대로 수고한 사람이 거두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또한 우리가 기도해야 될 회복의 내용인 것이지요. 단순히 코로나십구라는 이 상황만 해결되어지는 것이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놓쳐버리고 있었던 것, 당연사하게 여겼던 그러한 모든 것들을 한번 돌아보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세워지는 기회가 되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야기합니다. 육 절을 보게 되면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라는 것이지요. 즉 심은 대로 거두는 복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불안감 없이 편안히 예배 드릴 수 있는 자리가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마 이 새벽에 이 주의 말씀을 듣는 이들의 가장 큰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예배 드리는 것을 불안해하지 아니하고 또한 주변의 염려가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에 허락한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바로 그것이 회복되어지는 것. 그것이 또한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이고 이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언제요? 그때. 하나님께서 회복하고자 하시는 그때, 이 백성이 하나님께로 돌이켰을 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러한 모습을 어떻게 표현하고 계십니까? 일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아멘. 이것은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지만 앞으로 회복하시는 그 은혜의 자리가 또한 우리에게 이렇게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안 그렇다는 이야기 아닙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이 되시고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합당한 모습들이 우리에게 부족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돌이켜야 될 우리의 삶의 회개의 자리가 있고 또한 벗어나야 될 죄악의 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게 되면 우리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그렇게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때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아멘. 자, 우리가 계속해서 앞에서 예레미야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특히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을 벌하시겠다라는 말씀을 나누면서 계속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이라고 나눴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뭔지 아십니까? 징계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징계를 받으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그 징계를 통해서 내가 돌이키는 것들도 회개하는 것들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편한 말씀을 불-, 듣기 싫어합니다. 또한 나에게 내려지는 징계를 어려워하고 싫어합니다. 그러나 아셔야 됩니다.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주시는 것은, 고난을 주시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또한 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는 회개할 수조차 없는 존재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돌이킴도 은혜입니다. 회개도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이 바로 이곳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것을 분명히 알 수 있을 때 우리는 제대로 회개할 수 있는 것이고, 제대로 뉘우칠 수 있는 것이고, 제대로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확인되는 것이지요. 왜요? 우리를 반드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 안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 십칠 절까지 함께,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네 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북이스라엘 땅에 있던 라마에서 여러분 잘 아시, 예수님과 연관되어서 유명한 말씀이 있죠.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다. 그 자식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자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의 자녀들을 이야기하는 것도 있겠지만 앞으로의 미래의 소망도 함께 포함하는 것입니다. 자녀라는 게 미래잖아요. 그것이 내 삶의 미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회복의 은혜를 어떻게 주십니까? 너의 울음소리와 너의 눈물을 멈춰라. 너희에게 장래의 소망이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회복의 은혜는 또 우리의 장래의 소망에 관한 은혜도 회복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복을 기도할 때 또한 뭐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는 내용이 우리 자신의 미래적 소망이고 또한 교회의 미래적 소망이기도 한 우리의 다음 세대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회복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그들은 피해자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자녀들은 어떠합니까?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서 또한 일상사회 속에서 예수를 믿고 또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편안하지 않은 시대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는지 그 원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했기 때문이고 우리의 욕망대로 살았기 때문에 도리어 그 어려움을 주님을 주님으로서 모시고 살아가는 그 당연한 일들을 우리의 자녀들은, 우리의 미래의 소망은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상황에 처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것이 회복되기 위해 기도하면서 우리가 또한 본을 보여야 되고 우리가 또한 잘못한 것들을 회개해야 되는 자리가 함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분명히 아십시오. 이것은 헛된 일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라고 우리가 돌이킬 때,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될 때 우리의 소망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는 이 사순절 기간 여러분의 기도의 내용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소망의 말씀, 회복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 소망과 회복이 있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 앞에 돌이켜야 되는 그 회개의 자리와 또한 그것을 위해서 내 삶을 고쳐나가고 결단하는 그러한 시간들과 그러한 기도가 있어야 됨도 함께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회개가, 우리가 주님께로 돌이킴이, 우리의 삶을 고침이 헛되지 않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약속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이키는 이 시간들, 이 삶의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